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싸우 u We are Pristin! 프리스틴. 안녕하세요. 프리스티입니다. 네, 저희는 올해 데뷔한 어, 신인 걸그룹 프리스티입니다. 네, 저희 이름 기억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. 어, 이렇게 안양신인축제에 저희가 처음으로 초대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 네 그리고 방금 들으신 곡은 저희 프리스틴의 미니 2집 앨범의 타이틀곡인 We Like라는 곡입니다, 여러분. 네. 잘 들으셨나요? 네, 저희가 이렇게 좋은 날에 안양 시민 여러분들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저희가 앞으로 준비한 무대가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저희랑. 어, 끝까지 함께 재밌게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<목소리또> 네, 그럼 다음 곡으로는 두곡을 들려드릴 텐데 저희 수록곡 알로아와 빌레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. 같이 호흡 많이 해주세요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네, 저희가 아쉽게도 마지막 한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, 여러분 아, 즐거우신가요? 네! 감사합니다. 저희 네, 저희 이렇게 큰 축제에 저희 프리스틴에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희 마지막까지 지금까지 해주셨던 것처럼 큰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저희 마지막 곡으로 저희 데뷔곡이었던 We Go 들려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크리스티였습니다. 사 We are risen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